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1장 11절에서부터 19절입니다. 자, 어저께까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소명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네게 할 전한 그대로 하나님의 말 그대로 전해라. 그리고 또 우리가 묵상했던 것을 다시 연상해 보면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달란트를 요구하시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실천, 동행을 요구하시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묵상했던 거를 잘 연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결과나 우리의 무언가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함. 그럼 무엇 하느냐? 하나님께서 할 일을 주신다 이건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과 동행을 하면 할 일도 하나님이 주시고 그 할 일 중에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고 하나님께서 대적을 만나면 대적을 물리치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대로만 살아가면 된다라는 게 예레미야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삶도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갖게 되는 질문은 그렇게 살 때 난관이 없느냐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난관 없었을까요? 예레미야의 전반적인 나중에 흐름을 보면요. 예레미야는요, 자기를 자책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컴플레인하기도 합니다. 힘들어서. 그리고 예레미야는 죽음을 갈구하기도 해요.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예레미야가 죽음만 갈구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민족들이 멸망하는 걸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양가적인 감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래서 전했을 뿐이에요. 근데 예레미야도 자기 민족이 멸망하는 게 슬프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 모든 걸 봤어요. 그런데 슬퍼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다른 별명이 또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자기 민족의 멸망을 예언을 하고 자기 민족의 멸망을 눈으로 보고 눈물을 흘리고 예레미야가 나중에는 애굽으로 사로잡혀 가서 그곳에서 별세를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려주시고 그 과정에서 도와주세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바대로 삶이 녹록해지고 좋아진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로또 맞고 뭐 테슬라의 사장이 되고 전 세계 부호가 되고 이런 쪽에는 관심이 있지 않으세요. 예, 하나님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영원한 생명의 합류자로서 함께하는 것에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 보면 어렸을 때는 맨날 젤리만 달라고 그래요. 애들은 젤리를 주면 모든 것이 평안해집니다. 젤리를 받으면. 그리고 좀 더 크면 풍선껌. 제가 예전에 부목사 때 아이들이 이제 예배를 잘 드리니까 담임 목사님이 그랬어요. 너 뭐 갖고 싶냐? 갖고 싶은 거 다 해줄게. 그때 이제 교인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너무 이뻐서 뭐 갖고 싶어? 했더니 애기가 제 기억에 한 7살이었던 것 같아요. 풍선껌이요. 그런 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웃었죠. 뭐 목사님이 뭐 다 해준다라고 하면 최소 자전거나 뭐 닌텐도나 이런 거 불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아이들 눈높이에서 기쁜 것은 어른들 눈높이에서 볼 때 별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우리 눈높이에서 돈을 잘 벌고 기쁘고 힘든 것은 미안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담보하고 계신 하나님의 눈에서는 큰 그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그렇게 어려운 길을 걸어갈 때 그냥 길가에 내놓은 것처럼 방치하고 모른 채 하셨냐? 그러지 않아요. 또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 큰 의미를 가져가시진 않지만 그 힘든 일을 겪어가는 예레미야 옆에서 함께 하시고 예레미야의 눈물 닦아주시고 힘내하고 너무 힘들어하면 지켜주시고 해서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건 거예요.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견주어 봐야 돼요. 예수 믿어서 돈 잘 번다. 예수 믿어서 복을 많이 받는다. 어떤 의미에선 맞아요. 영원한 생명을 받으니까 돈 주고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의 상속자로 살아가니까 맞아요. 그런데 어떠한 의미에선 틀려요. 왜? 세상이 말하는 복에 대한 접근으로 하나님이 성경을 얘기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복이 뭐냐라는 정의가 필요해요. 우리는 복 하면은 묻지 않고 다 좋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복의 정의는 하나님이 주시는 관점에 하나님의 삶이 복이에요. 그런 측면으로 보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너무 사용한 선지자들이기 때문에 복받은 사람들인 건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에 의해서 사용된 이 복받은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냥 그 사람들이 위인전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예레미야 읽으면 예레미야 위인전 아닐까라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 예레미야의 일상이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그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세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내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복에 대한 개념이 정확해야 돼요. 생각하기 1. 복이란 무엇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란 개념에서 여러분들의 고백을 나눠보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것이 복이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집중하는 것이 복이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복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고 이걸로 내 삶을 볼 때 내가 복된 삶에 있는지 복된 삶에 있지 않은지에 대한 재평가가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복은 돈 잘 벌고 직장에서 일이 잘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무언가가 해결이 되고 이런 걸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1차적인 복은 하나님의 삶의 눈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복이에요. 그럼 이제 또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목사님 예수 믿으면 다 힘들고 그렇게 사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마치 병원의 의사 선생님처럼 각 사람에 맞춰서 필요한 정도의 삶에 대한 처방을 해주세요. 이 사람들에게 재정적인 축복이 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할 수 있는 사람은 재정적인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구현을 해주시고, 이 사람에게는 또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면 재정적인 축복은 아니나 가정과 신앙의 문제로 축복을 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그냥 무시하고 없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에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 삶에 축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견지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보고 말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세요. 자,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소명하시고, 지금 환상 중에 만나고 있어요. 소명하시고 이 중에서 소명해서 부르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줘서 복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걸어가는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줘요. 예레미야에게 이 상징을 보여주신다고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살구나무 상징이에요.
우리 성경 번역에는 살구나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원문에 따라서는 이 나무가 정확한 표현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살구나무 상징의 핵심은 뭐냐면, 핵심은 하나님의 때는 시간이 지나면 온다. 하나님의 때는 시간이 지나면 온다라는 건 거예요. 이게 상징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은 이 살구나무 상징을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에게 시간의 한계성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시간입니다. 왜 시간인 줄 아세요? 여러분, 영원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신학자와 철학자들이 생각하는 영원은 시간이 지나도 퇴색되지 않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퇴색이 된다면 영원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시간에 관련된 논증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계적인 교부이고 유명한 석학들이 맨 마지막에는 시간이라는 문제 앞에서 다 서 있습니다. 서 있다라는 건 본인들의 모든 생각이 거기에 집결이 됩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이유는 뭐냐? 하나님은 시간을 가지고 계시고 시간 밖에 계시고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뜻은요, 시간이 지난다라고 변하지 않아요. 이걸 너희들의 시간으로 얘기를 하면 살구나무처럼 계절이 찾아오면 알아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 살구나무 상징을 보여주는 이유가 보면 12절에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1장 12절입니다. 살구나무 가지를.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살구나무 상징을 보여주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이 아니라 외세의 눈치를 보고 있고 때로는 민족주의로 자민족 중심적으로 응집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거는 그건 거예요. 너희들이 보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단에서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영원이 뭐냐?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 돈과 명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시간 안에서 유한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지 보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뿌리가 없고 시간 안에서 퇴색될 만한 것에 자기 인생을 걸고 있다고요. 외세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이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레미야 보고 나는 시간밖에 존재하니 너희는, 특히 예레미야는 나를 바라보고 내 안에 순종하라라고 얘기를 하세요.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이란 무엇인가라고 얘기를 할 때 예레미야의 인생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복의 근원인 시간을 보여주셨잖아요. 자, 다시 내 인생의 복이 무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내 인생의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변하지 않는 것, 내 인생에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가 변하지 않을까요? 조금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혈연, 지연, 학연, 가족도 변하더랍니다. 우리가 다 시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명예 모든 것 다 변합니다. 최근에 한 연예인이 외국에 있는 대만 여자 연예인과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폐렴으로 별세했다라는 기사를 봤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여자 연예인이 남긴 재산이 1200억이래요. 1200억. 보니까 나이가 저랑 비슷해요. 40대 후반이에요. 여자 연예인이. 저는 모르는 연예인이지만 저랑 비슷한 나이 또래인 건 거예요. 요즘 시대에 여러분 폐렴으로 죽는다라는 게 상상이 됩니까? 우리나라에서 폐렴으로 죽는 거는 나이가 많이 들으셔서 패혈증으로 별세하시는 건 봐도 폐렴으로 갑자기 별세하는 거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제가 무엇을 느끼냐면 무언가 우리가 현대 시대를 살면서 당연하다라고 느끼는 것도 당연하지 않구나. 인간이 영원하지 않구나. 인간이 그런 병으로는 죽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나 그러한 순간이 오기도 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내 삶에서 무엇이 영원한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생각을 했어요. 백영기 목사도 마찬가지고 제 동료 목회자들도 40대, 40도 되지 않고 또 50도 되지 않고 환갑을 보지 못하고 별세하는 선배 후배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있지 않겠습니까? 현대 시대에 그렇다고요. 100세 인생을 살아가도 그 시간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100세를 살아도 어차피 시간을 못 이깁니다.
내 삶의 영혼이 무엇일까? 그리고 내 영혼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갈까? 한 번쯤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11절부터 19절까지만 묵상했는데 다음에 더 묵상을 할 건데, 첫 번째, 내 인생의 복이란 개념, 하나님의 개념으로 내 인생의 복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내가 지금 받고 있는 복은 무엇인지, 과거에는 복이라 여겼는데 복이 아니었던 것이 무엇인지. 두 번째는 내 인생의 진정한 영혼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이유가, 너희들은 시간 안에서 다 지나가지만 나는 시간 안에서 변함없이 살구나무처럼 내 때에 그냥 간다. 나는 시간을 거스르지 않고 시간을 통제하고 있는 자다. 왜? 나는 영원한 자니까. 그럼 내 삶의 영혼은, 영원한 삶의 속성은 무언지 한번 생각해보고 고백하고 나눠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1장 11절부터 19절인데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나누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